아, 이거다.
선정적이지도 않고
항상 방송을 계속 찾아주세요.
맞아요.
더 멋진 곳이라고 생각을 해요.
고마워.
새로운 제가 나오더라고요.
비고에서는 <laughs> 시버러버로
비고라이브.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Hello everybody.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언어와 댄스를 사랑하는 <laughs> 비고의 애슐리 BJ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토킹쇼의 유일한 청일점 싸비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베이비 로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고라이브 BJ 쥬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영광스럽게 오늘 이렇게 top5 자리에 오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배우와 BJ를 겸하고 있는 뽀미입니다. 비고라이브에서 만나요.
처음에 그냥 취미생활로 하려고 했던 방송 활동이 이렇게 많은 <laughs> BJ분들과 만나고 이렇게 촬영까지 하고 있는 게 정말 우리 팬들 덕분에 이런 기회까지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계속 함께해준 우리 팬들한테 너무 고맙고 고마워.
다 팬분들 덕분이지.
그때 이게 방송 어플인 줄 모르고 시작했어요. 그 화상통화 할 수 있는 어플인 줄 알고 검색을 했는데 뭐 3, 2, 1 하고 제 얼굴이 보이고 이제 시청자가 들어오는 거예요. <laughs> 막 이제 외국인들도 진짜 많고 춤도 보여줄 수 있고 아, 이거다! 이렇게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소속사에서 비고라이브 추천을 해줬어요. 선정적이지도 않고 방송을 해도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도전을 하게 됐죠. 보정이 너무 많아가지고 슐리도 필터 안 하는 것 같아요.
아니, 5도 부족하죠. 미인 보정 5 말고 10도 나와야 돼.
<laughs>
저는 7까지 있었으면 좋겠어요.
나도 진짜.
진짜.
전국 비고 노래자랑이라고 인기 되게 많았었어요. 시청자분들도 노래를 잘하시는 분들도 많고 하셔가지고 반응 좋았던 것 같아요.
제 방에 이벤트를 하는데 노래 몇 초 들려주고 맞추기 뭐 이런 이벤트를 해서 상품을 나눠드리는데 그게 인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참여를 했었거든요. 스타벅스 상품권을 탄 적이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오, 괜찮다.
아, 여러분들 오세요. <laughs>
이제 얼굴 절반을 캐릭터로 분장을 하는 거였어요. 얼굴 피부가 완전 반쪽만 딱 뒤집어져가지고
반쪽만 뒤집어졌어요?
ASMR 콘텐츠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리액션 엄청 크잖아요. <laughs> 사람들이 막 다 놀래가지고. 네, 그 일을 절대 안 합니다. 네.
그래도 항상 같이 있어주는 애들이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소통이 되지 않고 간단한 인사만 하는데도 항상 방송을 계속 찾아주세요.
맞아요.
외국인 분들은.
고정팬이 있어요.
정말.
외국인들이 진짜 매번 이런 얘기를 하는데 I can understand your language, but I love your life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진짜
비슷하게도 많이 이야기하고.
그래.
일명 어그로라고 하시는 분들이 성형하셨어요나 이런 그런 댓글이면 아, 예, 그렇습니다. 뭐 이렇게 인정을 하면은 또 안 하시고 그런 면모를 보고 팬이 되는 <laughs> 경우가 신기한 기적 같은
나 간다. 약간 이런 의미심장하게 이제 가고 다시는 오지 않을 거야 라는 느낌에 풍기는 나 간다. 그런 댓글 좀 많이 신경 쓰이는 것 같아요.
조명이 중요한 것 같아요.
머리는 안 감아도 메이크업은 합니다.
흥얼거릴 BGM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좀 다정다감하게 말하고 자상한 스타일을 좋아해요. 연애하는 느낌이 들게끔 만드시는 채팅을 치시는 그런 시청자분들이 계세요.
현실에는 없지만 비고에서는 <laughs> 씹어러버로.
Ssabi님 청일점이신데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솔직히 나는 동양인보다 서양 쪽으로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몸매가 볼륨이 많은 그런 사람이 좋다라고 방송에서 말을 하는데 영어도 못하는데 <laughs>
영어 가요도 했었고 태권도 사범님도 했었고.
아버지가 국밥집 아버지 밑에서 칼질도 배우고 돼지 머리 써는 것도 배우고.
이미지랑 전혀 안 어울려요. 아이돌 이미지인데 칼질 이거 봐.
네, 가수가 따로 이미지인데.
걸그룹도 준비를 해보고 앨범도 사실 내보기도 해봤지만 또 쉽지 않더라고요. 공연을 같이 병행을 하면서 비고 안에서 방송으로 여러분들께 제 끼를 마음껏 발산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많은 걸 하긴 했는데요.
뭐 죽진 않겠네요.
근데 BJ만큼 제가 성실하게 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두 번 빼놓고는 다 완방을 했거든요.
이 방송도 중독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이구동성이야 다들.
이제 요리 방송을 하면서 핸드폰 이렇게 세워놓고 있었어요. 딱 부회장님이 크게 빵 터뜨리신 거예요. 장난친다고 오빠? 하면서 이렇게 장난을 했는데 앞에 냄비가 있었는데 머리가 여기 닿았어요. 근데 갑자기 파삭 소리 나는 거예요. 확 올라온 거예요.
지금 이만큼 잘린 거예요?
지금 네, 예쁘죠?
한 거요.
<laughs>
의자 새로 샀다고 자랑하다가 뒤집어져서 옆에 조명 다 깨지고 그런 적 한 번 있었어요.
<laughs> 다들 사고 한 번씩은 있는 것 같아요.
네.
물론 제 매력의 포인트는 <laughs> 지금 로즈님 여기
이쁨. 아름다움.
진실됨인 것 같아요. 좀 시청자들한테 그냥 말할 때 약간 진실됨.
이렇게 입고 와가지고 춤은 제 방송에서 보는 걸로 하고
그렇게 입고 추면 더 매력적이죠.
좀 흔들거려가지고 안 됩니다.
아니.
<laughs> 아니 왜 끄덕이는 거예요?
<laughs>
<laughs>
<laughs> 4개 국어를 그냥 조금 조금씩 얘기해 볼게요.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BJ 애슐리입니다. Hello everybody, my name is Ashley and I'm Korean broadcaster. 你好，我是韩国人，我的名字是阿什利。私は英語とちょっと日本語ができる韓国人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여기까지.
와,
<laughs>
저는 또 걸그룹도 준비했었던 만큼 잠시 댄스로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요.
와, 직캠에서
네. <laughs> 철판 깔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
비고 라이브는 다른 플랫폼에 비해 당당하고 더 멋진 곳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처럼 성격이 실제로는 소심하고 내성적이지만 또 방송 안에서는 새로운 제가 나오더라고요. 활발하게 성격이 또 바뀌기도 하니까 본인 스스로도 즐거운 하루하루 생활을 보낼 수 있으니까 그런 목적으로 방송을 많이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새로 시작하시는 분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자리를 잡고 여기 서버가 작다 보니까 제 팬분들 건들지 말라고 그럼 가만 안 두겠다고 널 용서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하려고. 전 제 팬들이 너무 소중하니까요.
어쨌든 이 자리까지 올 수 있게 도와줬던 거는 다 저희 팬들이니까 우리 팬들한테 고맙다고 가장 먼저 말하고 싶고 좋은 방송으로 보답해주고 싶다고 재밌게 방송하겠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우리 실리즈 고마워.
이렇게 BJ 분들을 사석이든 공석이든 만나는 게 처음이거든요. 근데 각자의 고민 같은 것도 들어보고 각자의 경험 같은 것도 들어보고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앞으로도.
어떻게 보면 top 5 이렇게 또 대표로서 저희가 5명이 뽑혀서 이 자리에 오게 되었잖아요. 정말 너무너무 기억에 남을 것 같고요. 뽀미님 아까 해주셨던 말씀처럼 어그로도 팬으로 만들어라. 약간 이런 정말 다양한 노하우도 오늘 많이 배워가는 것 같아서 정말 유익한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팬분들께 정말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또 이런 기회를 통해서 서로가 좀 더 친해지고 이벤트 안에서는 선의의 경쟁이지만 고민이 있으면 들어줄 수 있는 사이가 되지 않을까라고 한번 생각해 봅니다.
비고라이브
많이 사랑해주세요.